서양 정원이 자연을 네모 반듯하게 재단하는 기하학이라면 일본 정원은 거대한 자연을 분재처럼 축소해 놓은 미니어처 같죠.
네, 그렇죠.
그런데 한국의 전통 정원, 그러니까 원림은 조금 다릅니다. 핵심이 소유가 아니라 차용에 있거든요.
아, 빌려온다는 개념이요?
네. 담장 너머의 산, 저 멀리 하늘에 떠 있는 구름까지도 내 정원에 일부러 슬쩍 빌려오는 무경계의 철학. 오늘 이 놀라운 발상에서부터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 합니다. 오늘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가 바로 이 한국 전통 원림에 대한 아주 깊이 있는 보고서인데요.
네, 아주 정리가 잘 되어 있더군요.
이걸 읽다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가 직접 조선시대 선비가 되어서 정원을 하나 짓는다고 상상해 보는 거죠.
아, 재미있는 접근이네요.
먼저 어떤 마음가짐, 즉 철학을 세우고 그 다음엔 어떤 기술로 땅을 고르고 물길을 낼지 고민하고요. 마지막으로는 이미 완성된 멋진 선배들의 정원을 답사하면서 영감을 얻는 겁니다. 어떠세요? 저랑 같이 여러분만의 원림을 한번 지어보시겠어요?
아주 좋은 방법인데요. 원림을 그냥 보는 게 아니라 하나의 창조 과정으로 이해하는 거니까요.
맞아요.
그 과정의 첫 단추는 바로 자연을 대하는 태도, 즉 순응과 합일의 미학입니다. 자료에서도 강조하듯 땅을 억지로 깎거나 흐르는 물길을 비틀지 않죠.
있는 그대로 존중하는 거군요.
네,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존중하는 것에서 모든 것이 시작됩니다. 자연을 정복하는 게 아니라 그 품속으로 인간이 조심스럽게 스며들어가는 방식이에요.
자연 속으로 스며들어간다? 약간 카멜레온처럼요?
<laughs> 뭐 그런 비유도 가능하겠네요.
정말 궁금합니다.
가장 큰 기둥은 역시 유교입니다. 조선시대 사대부들에게 원림은 그냥 쉬는 공간이 아니었거든요.
아니었어요.
네, 도덕적 완성을 추구하는 살아있는 교과서였어요. 여기서 비덕이라는 아주 중요한 개념이 나옵니다.
비덕이요.
자연물의 군자의 덕목을 빗대어 스스로를 성찰하는 태도죠.
아, 그러니까 소나무를 보면서 나도 저 소나무처럼 어떤 시련에도 변치 않는 지조를 지켜야지 하고 다짐하는 뭐 그런 건가요?
정확히 그렇습니다.
대나무를 보면서는 절개를 배우고요. 와, 자연을 멘토로 삼는 것 같네요.
네, 그런 정신은 한국 전통 미학의 핵심인 검이불루 화이불치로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아, 그 유명한 말이요. 검소하되 누추해 보이지 않고.
화려하지만 사치스럽지 않다.
이게 딱 그거 같아요. 그 로고가 막 잔뜩 박힌 화려함이 아니라 딱 봐도 좋은 소재랑 절제된 디자인에서 오는 그런 품격이요.
맞습니다. 그런 철학이 정원의 담장 높이나 건물 크기 같은 실제 디자인에까지 적용됐다는 게 정말 대단하죠.
담장 높이까지요.
네, 그래서 한국 원림의 담장은 위압적으로 높지 않고 건물은 자연을 압도할 만큼 크지 않습니다.
그렇군요.
본질에 집중하려는 성리학적 태도가 공간으로 표현된 겁니다.
알겠습니다. 유교가 이렇게 절제랑 수양이라는 뼈대를 세웠다면 도교는 좀 숨통을 틔워주는 역할을 한 것 같아요.
맞아요. 정신적 해방구요.
네. 그 엄격한 사회에서 매일 공부만 할 순 없었을 테니까요.
그 갈망이 가장 잘 드러나는 게 바로 연못에 섬을 만드는 방식입니다.
아, 그 섬이요?
네, 신선이 사는 이상향, 즉 삼신산을 표현하는 거죠.
어쩐지 자료들을 보니까 유독 연못에 섬을 3개씩 만드는 경우가 많던데 그게 신선의 세계를 상징하는 거였군요.
네, 내 몸은 여기 있지만 마음만은 신선처럼 자유롭고 싶다는 소망이 담긴 겁니다.
와,
도교의 또 다른 핵심 사상인 무위자연, 즉 인위적인 기교를 최소화하는 태도 역시 원림 곳곳에 스며 있습니다.
무위자연이요?
가장 대표적인 예가 소쇄원의 광풍각이죠. 계곡의 커다란 바위를 깎아내거나 옮기지 않고요.
그냥 그 위에요.
네, 그 바위 위에 기둥을 세워서 정자를 그대로 얹었습니다. 자연의 흐름을 거스르려는 태도가 돋보이는 부분입니다.
유교의 절제, 도교의 이상향. 여기 아주 실용적인 원칙이 더해지네요. 바로 풍수지리.
네.
저는 이게 그냥 좋은 터 잡는 미신 정도로만 생각했는데 자료를 보니까 거의 건축공학이나 생태학에 가깝더라고요.
실용적인 엔지니어링 원칙이라는 표현이 딱 맞습니다. 가장 기본인 배산임수만 봐도 그렇죠.
아, 배산임수?
네, 북쪽 산이 겨울에 찬바람을 막아주고 앞에 흐르는 물이 여름에는 시원한 바람을 만들어주니까 생태학적으로 가장 쾌적한 미기후가 형성되는 최적의 입지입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 비보풍수라는 개념은 더 적극적이더라고요.
맞습니다.
땅의 기운이 약하면 숲을 만들거나 연못을 파서 인위적으로 보완한다니. 이건 거의 자연을 재설계하는 테라포밍 수준인데요.
아, 재미있는 비유네요. 심리적 안정감과 실질적인 기능을 동시에 추구했던 조상들의 지혜죠.
네.
그리고 이런 사상들이 나온 가장 독특한 시각적 결과물이 바로 천원지방 우주관입니다.
천원지방, 하늘은 둥글고 땅은 네모나다.
네, 그 오래된 동아시아의 우주관이 한국 연못의 특징적인 형태인 방지원도, 즉 네모난 연못 속의 둥근 섬을 만들어냈습니다.
와, 그러니까 작은 연못 하나에 우주 전체의 원리를 담아낸 거군요.
바로 그거죠.
좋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 정원의 철학적 기둥은 세워진 것 같아요. 유교로 중심을 잡고 도교로 상상력의 날개를 달고 풍수지리로 터를 잡았습니다. 이제 뭘 해야 하죠?
이제 그 철학을 구현할 구체적인 기술들을 배워야죠.
여기서 정말 와, 제가 무릎을 탁 쳤던 개념이 나옵니다.
어떤 걸까요?
바로 한국 조경의 백미라고 불리는 차경, 풍경을 빌리는 기술이죠.
네.
차경은 정말 중요합니다.
담장 안의 좁은 공간에 억지로 뭘 채워넣는 게 아니라 담장 밖의 산과 숲을 통째로 빌려와서 내 정원의 배경으로 삼는다니.
소유하지 않음으로써 오히려 더 많은 것을 소유하게 되는 역설의 미학입니다.
맞아요.
이때 건축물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죠. 풍경을 가리는 장애물이 아니라 풍경을 더 잘 감상하게 만드는 액자가 됩니다.
아, 병산서원 만대루가 딱 그거네요. 그 기둥 사이로 낙동강이 그림처럼 펼쳐지는 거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그게 바로 차경의 절정이죠.
그러니까 내 정원을 담장 안에 가두는 게 아니라 담장 밖 세상 전체를 끌어안는 거네요. 요즘 말로 하면 오픈 월드 정원이랄까요?
하하하, 그것도 좋은 표현입니다.
소유욕을 버리니까 오히려 온 세상을 얻게 된다는 발상이 정말 대단합니다.
그 차경이라는 큰 틀 안에서 이제 구체적인 요소들을 하나씩 살펴보죠. 먼저 물을 다루는 수경입니다.
수경이요.
예. 아까 이야기 나눴던 방지원도, 네모난 연못이 그 대표적인 예죠.
그런데 그 네모난 연못이 단순히 땅은 네모나다는 철학 때문만은 아니라고요?
네. 거기에는 아주 기가 막힌 구조적인 합리성이 숨어 있습니다.
구조적인 합리성이요.
네. 한국은 경사진 지형이 많은데 이런 곳에 연못을 팔 때 흙이 무너져 내리려는 압력, 즉 토압을 견디려면요.
아,
곡선보다는 직선으로 돌을 쌓아 올린 사각형 형태가 구조적으로 훨씬 안정적입니다.
와, 듣고 보니 진짜 그렇네요. 그냥 네모 모양이 아니라 가장 효율적이고 튼튼한 형태였던 거군요. 정말 놀랍습니다.
그렇죠. 철학적 상징과 토목공학적 실용성이 완벽하게 결합된 결과물인 셈이죠.
그리고 인공 연못 말고 자연 계곡을 그대로 정원으로 끌어들인 계류도 중요하죠.
네. 흐르는 물소리 자체가 중요한 감상 요소였고 더운 여름날 흐르는 물에 발을 담그는 탁족은 선비들의 스트레스 해소법이자 중요한 수양법이었습니다.
경사진 지형이라는 특성은 또 다른 독특한 요소를 만들어냈죠. 바로 화계요.
맞습니다. 계단식 화단이죠.
경사지를 억지로 깎는 대신 계단식으로 단을 쌓아서 흙이 쏟아지는 것도 막고 꽃도 입체적으로 심고 일석이조네요.
그렇습니다. 그런 공간들 사이에 정자와 같은 건축물이 자리 잡죠. 벽을 최소화하고 기둥만 세워서 사방을 개방하는 허의 미학을 통해서요.
건물이 자연의 흐름을 막는 게 아니라 오히려 바람과 풍경이 통과하는 통로가 되게 했군요.
바로 그겁니다.
자, 이제 식물을 심을 차례인데요. 이것도 그냥 심는 법이 없더군요.
<laughs> 그렇죠.
사군자, 즉 매화, 난초, 국화, 대나무를 심어서 마음을 닦았다는 건 잘 알려져 있고요. 그런데 자료에 나온 금기사항들이 아주 재미있었어요.
어떤 부분이요?
마당 한가운데에 큰 나무를 심으면 집안이 공궁해진다고 믿었다고요.
네.
한자로 곤할 곤자가 입구자 안에 나무 목자가 들어간 모양이라서 그렇다는 속설이죠.
그 한자풀이도 재미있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니 진짜 그렇겠더라고요.
그런가요?
네, 아파트 1층 사는데 거실 창문 바로 앞에 큰 나무가 떡하니 버티고 있으면 답답하고 햇빛도 안 들어오잖아요. 옛날 사람들도 본능적으로 그걸 알았던 거군요.
생태적인 지혜가 민속신앙과 결합된 형태라고 볼 수 있죠. 또 복숭아나무는 귀신을 쫓는 힘이 너무 강해서요.
아, 그래서 집안에 안 심었군요.
네, 조상신까지 막는다고 믿어서 집 밖, 주로 울타리 근처에 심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자연스러움 뒤에 사실은 치밀한 과학적 계산이 숨어 있다는 점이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렇죠. 특히 물을 다루는 수리 시스템이요.
네, 맞아요.
소쇄원과 서석지의 사례가 아주 탁월하죠. 소쇄원의 담장 밑에는 오곡문이라는 수문이 있습니다.
오곡문이요? 담장 아래로 계곡물이 흘러가도록 길을 터준 거요.
네.
잠깐만요. 그럼 그게 그냥 물 흐르라고 뚫어놓은 게 아니라 폭우가 쏟아질 때 엄청난 수압 때문에 담장이 통째로 무너지는 걸 막기 위한 최첨단 수압 분산 장치였다는 말씀이세요?
하하하, 맞습니다.
와, 이건 정말 몰랐네요.
자연의 힘에 맞서지 않고 그 힘이 빠져나갈 길을 열어줌으로써 구조물의 안정을 꾀한 겁니다. 철학이 과학적 설계로 구현된 완벽한 사례죠.
대단하네요.
영양서석지의 순환 시스템은 그 정점을 보여줍니다. 맑은 물이 들어오는 입수구, 읍천거와 고인물이 나가는 출수구, 토예거를 연못의 대각선 반대편에 배치했죠.
그래서 물이 연못 안에서 자연스럽게 한 바퀴 돌면서 순환하게 만들었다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별도의 동력 장치 없이 입수구와 출수구의 위치 선정만으로 물이 썩지 않는 자체 정화 시스템을 만든 거네요.
맞습니다. 정말 감탄만 나오죠. 심지어 그 이름조차 탁한 것을 뱉어내고 맑은 것을 받아들인다는 수양의 철학을 담고 있습니다.
와, 겉보기에는 무심하게 흐르는 물 같은데 그 뒤에는 이렇게 깊은 철학과 정교한 과학이 숨어 있었군요.
네, 그렇습니다.
듣고 보니 각각의 요소들이 정말 하나의 유기체처럼 연결되어 있네요. 그럼 이런 철학과 과학이 한데 모여서 완성된 종합예술 작품은 어떤 모습일지 너무 궁금해지는데요.
그렇죠.
우리가 잘 아는 창덕궁 후원 같은 곳도 이런 시각으로 다시 보면 완전히 다르게 보이겠어요.
그럼요. 이제 이론과 기술을 익혔으니 최고의 장인들이 만든 견본주택을 둘러볼 차례죠.
<laughs> 견본주택이요?
가장 먼저 왕실정원의 정수, 창덕궁 후원입니다. 후원의 가장 큰 특징은 자연주형을 거의 훼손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아, 맞아요.
인공적인 축을 세우고 자연을 그 축에 맞춰 정복하듯 만든 베르사유 궁전과는 극명한 대조를 이루죠.
네, 완전히 다르죠.
북악산 자락의 여러 골짜기와 능선을 따라 정원들을 보물찾기 하듯 숨겨놓았습니다.
즐거움이 있죠.
네, 학문을 논하는 진지한 공간과 시를 짓고 노는 유희의 공간이 자연스럽게 녹아있는 곳입니다.
그럼 다음 견본주택은 어딘가요?
다음은 선비의 이상향, 담양의 소쇄원입니다.
정치의 환멸을 느낀 선비 양산보가 속세의 먼지를 씻어내겠다는 마음으로 조성한 은둔자의 정원이죠.
이곳의 진정한 주인은 사람이 아니라 자연 그 자체라는 말이 딱 맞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소쇄원은 특히 시각뿐 아니라 청각이 아주 중요한 정원이라는 점이 인상 깊었어요.
아, 소리를 말씀하시는군요.
네. 입구에 대나무 숲을 스치는 바람소리, 오곡문 담장 밑을 흐르는 물소리가 정원 전체를 감싸는 배경음악이 되잖아요.
아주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그리고 공간 배치도 정말 절묘하죠.
맞아요. 손님을 맞이하는 사랑방격인 광풍각은 계곡 바로 옆 낮은 곳에, 주인이 머무는 사적인 공간, 제월당은 언덕 위 높은 곳에 배치해서요.
네, 기능과 위계를 명확히 구분했죠. 그러면서도 두 건물은 서로를 멀찍이 바라보며 하나의 완성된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곳은 영양의 서석지라고 하셨죠?
네, 이곳은 성리학적 이상을 가장 관념적으로 구현한 일종의 명상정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핵심은 연못바닥에 놓인 90개가 넘는 서석, 상서로운 돌에 있죠.
그렇습니다.
그냥 돌멩이가 아니라 신선이 노니는 돌, 나비가 춤추는 바위처럼 각각의 돌에 이름을 붙여서 평범한 돌을 철학적 사유의 대상으로 승화시켰어요. 이건 정말 고도의 지적인 유희네요.
맞습니다. 연못가에는 소나무, 대나무, 매화, 국화를 심은 사우단을 두어 선비의 변치 않는 절개를 상징했고요.
정자 이름도 경정, 공경하고 삼가는 마음을 뜻하고요.
네. 서석지의 모든 구성 요소는 이처럼 철저하게 유교적 수연론에 입각해 설계된 하나의 거대한 교보재인 셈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쭉 나눠보니 결국 한국 전통 원림은 자연을 지배하고 소유하는 대신에 그 안에서 더불어 살아가려는 상생의 지혜를 담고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 상생의 지혜라는 표현이 정말 와닿네요.
유교의 절제, 도교의 자유로운 상상력, 풍수의 합리성이 만나 정말 멋진 정신적 치유의 공간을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저는 거기에 기다림의 미학도 더하고 싶습니다.
기다림의 미학이요?
네. 서양 정원인 완성된 청사진을 가지고 자연을 찍어낸다면 한국 원림은 씨앗을 심고 수십 년을 기다려서요. 나무가 자라고 바위에 이끼가 띄면서 비로소 완성되는 시간과 함께 성숙해가는 공간인 셈이죠.
아, 시간 자체가 정원을 만드는 마지막 재료라는 말씀이시군요. 와, 정말 멋진데요?
그렇죠.
자연을 소유하지 않고 빌리고 공유하려는 차경의 태도나 검소하되 누추하지 않고 화려하되 사치스럽지 않다는 미학은 과잉의 시대를 사는 우리에게 정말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맞습니다. 거칠애를 걷어낸 담백한 아름다움, 그것이 시대를 초월하는 한국적인 것의 힘이 아닐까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지어본 이 원림의 원칙들을 이제 여러분의 일상 공간에 한번 적용해보면 어떨까요?
네, 좋은 생각입니다.
책상을 정리할 때 무언가를 더 채우는 대신 창밖으로 보이는 하늘이나 나무를 더 잘 볼 수 있도록 비워보는 건 어떨까요?
혹은 여러분에게 소나무나 대나무처럼 변치 않는 가치를 상징하는 작은 식물이나 물건 하나를 곁에 둔다면 그것은 과연 무엇이 될 수 있을까요? 한 번쯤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